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아카시아 꿀은 많이, 많이 따셨습니까? 저는 뭐 고정양봉이고, 뭐 아직까지 봉구수도 많지도 않고, 뭐 제 일기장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제 봉장 위치가 계곡에 이래 있다 보니까 아침 햇살은 늦고 저녁 일찍이 산기슭 그림자가 끼어서 저희 벌들은 조금 뭐 농땡입니다. 아침 9시 넘어 갖고도 햇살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고 오후 한 4시만 되면은 잠잠합니다. 전부 다 들어앉아 소문 앞에 소복이 모여서 놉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또 꿀 들어오는 시기도 뭐 나흘 비오고 이틀 반 반짝거리다가 또 하루 종일 비오고 하루 종일 흐리고 또 뭐 하루 반 들어오다가 또 비오다가 뭐 이러다 보니까 아카시아는 다 져버렸습니다. 다 져버리고 뭐 비 오기 전에 전부 다 꿀을 채밀을 하라고들 얘기를 하시던데, 참 그거를 채밀을 해서 수분 날리러 가기도 못하고 양도 얼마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그 수분 날리는 것도 선호하지도 않고, 숙성꿀 따고 싶은 마음은 꿀 닦고 이래 해서 내비뒀습니다. 저 먹고 남으면은 뭐 내인데 돌아오겠지 하고, 아직까지 채밀도 한 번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 이게 아카시아는 다 져버리고 얼마나 꿀이 들어올지도 모르겠고, 이제 그 꿀장이 좀 찾는 거는 3단에 올리고, 제리 연습이나 하자 싶어서 제리 모드로 바꾸어서 하려고 합니다. 뭐 나름 이제까지 꿀을 안 뜨다 보니까 뭐 차가 있는 거를 뭐 어느 정도 빼가 올린다고 올리면서도 하고 있었는데, 제리 연습하고 이러는 거 빼가 올린다고 하고 있었는데 뭐 더 이상 빼 올릴 때도 없고 이래서 뭐 제리 연습은 2층에서 하고 3층에는 꿀장이 좀 차 있는 거는 위로 올리고 뭐 그렇게 구성해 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제리 연습은 일상 이왕으로 지금 제리 연습을 하고 있는 통은 뭐 한 90% 정도, 90% 이상씩은 접수율이 올라오고 있고 해서 뭐 제리 양은 별로 아직 안 찹니다만은 사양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접수율은 많이 끌어올려진 상태고, 이래서 연습할 겸 뭐 제리 모드로 구성하는 것을 오늘 일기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자, 대부분 뭐 꿀장을 다 빼가 올린 것도 많고, 지금 벌량에 맞춰서 지금 해놓기는 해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통 8장, 9장씩 여기 있다가 꿀장이 꿀이 좀 들어있는 거는 빼가 다른 데 올려놨습니다. 뭐 올려가 숙성시킨다고 해놨는데, 그래도 꿀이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다른 분들은 많이 따셨겠죠. 자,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꿀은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코너에 조금 이제 요거는 숙성이 돼 갖고 숙성되고 이런 거는 좀 빼냈습니다. 예, 꿀을 올려서 지금 뭐 꿀을 채우고 있고요. 중간에는 비어 있습니다. 아, 지금 그래서 저는 아카시아, 야생화, 밤꿀까지 다 끝나고 나서 6월 말에 채밀 할까 싶습니다. 숙성꿀, 완숙꿀, 뭐 이것저것 토종꿀이나 버금가게 1년 내내 들어오는 꿀을 다 모아서 한꺼번에 따고, 제가 받고, 적은 양이라도 그래 딸까 싶어서 지금 뭐 제리 연습하고 하고 힘드는데도 3단에 올립니다. 3단에 올리고 또 위에서 숙성시키면 시키고, 또 뭐 꿀 더 들어오면 더 채워 열기고, 또 2층에서는 제리 연습하고, 욕심만큼 아직 안 들었습니다. 뭐 윗부분에는 예, 숙성 무지개가 돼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제가 욕심이 많은가요? 뭐 이렇게 흡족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예, 전부 다 고만고만합니다. 자, 여기는 일상 이왕이 아닙니다. 일상 이왕 구성이 아니고, 아직까지 신환 교체한 것도 아니고 구왕입니다. 자, 일단은 조금 들었는 것은 3층에 올려서 계속 꿀을 채우고 하도록 올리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찾는 것은 3층에 올리고, 자, 6대6으로 산란권 6매 계상에 제리할 것을 6매 구성으로 해서, 이거는 화분이 좀 섞여 있어서 유봉들이 올라와서 먹게 놔두고, 자, 요거까지 밀게 되고 있는 거 요거까지 위로 올리겠습니다. 3층에 올리고, 자, 밑에, 예, 제가 뭐 이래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 제리 시작하면서 여러 방법으로 소비 배열해 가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에는 모든 테스트를 마치고 내일부터는 정상적인 생산을 돌입하고 싶은 마음에 여러 방향으로 여러 가지 방법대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배울 데도 없고, 그래서 자, 이렇게 먹이 꿀을 채울 수 있는, 예, 석장을 놓고, 예, 6대6을 놓고 2층에다가, 요거는 바깥에 놓고, 안에는 봉충판을 끌어올릴 겁니다. 자, 유봉을 끌어올리는 것은 먹이, 화분떡, 그 다음에 육아할 수 있는 그 충판, 뭐 그렇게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제리하는 데는 유봉이 필요하다 하니까, 자, 그걸 염두에 두고 저는 소비 배열을 합니다. 자, 단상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봉판입니다. 완전한 봉판이네요. <clears throat> 예, 이거는 터져나오는 봉판이네요. 예, 터져나오면서 알이 지키고 있네요. 자, 터져나온 봉판. 이거는 왕대가 달렸네요. 이거는 가성 왕대가 숨어 있고요. 속에는 알은 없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왕은 아직 안 보이고요. 자, 일을 쉽게 하려고, 뭐, 저는 이래, 그게 사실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벌 볼 때, 내검할 때 털고 했더니, 왕이 세 마리는 없어요. 왕은 여기 있네요. 하얀 왕, 하얗게 마킹되어 있는 거. 찾아라, 찾아라, 어디 갔노? 보이십니까? 하얗게. 예, 왕은 아직까지 열심히 쫓아다니고 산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털면서 했더니, 왕이 두 번 없어졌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내검을 하니까, 아니, 산란이, 각 산란이 뭐, 봉판에 철철 넘치도록 하는 왕이 또 없어져서. 그래서 이제는 뭐 함부로 털지 않고 곱게 곱게 하려고 합니다. 뭐 원인이 그건지 아닌지 몰라도 내금하고 두 번 연속 그러고 나더니 얼마나 아까운지. 예, 지금 다 대부분 뭐 하여튼 산란은 지금 다 아직까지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자, 화분장이네요. 자, 오늘도 이래 뭐 날씨가 잔뜩 흐리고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자, 왕리를 찾았으니까 요거는 자, 화분장 겸 충판입니다. 자, 요거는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화분도 묶고 충도 보호하고. 자, 저는 제리는 뭐 이제 초보기 때문에 제 생각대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그냥 나무 일기장 보는 재미만 느끼시고 그냥 구경만 하세요. 이거 참고로만 보시고. 자, 제가 생각해서 하면 안 되겠나 싶어서. 자, 요거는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충판, 화분장 겸 충판입니다. 자, 화분도 유봉들이 먹어야 제리를 분비하고 육아도 하듯이, 그 다음에 육아하면서 그 충도 유봉들이 육아를 하려면 와야 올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저거 한 장 올리고요. <coughs> 자, 이것도 화분이 많이 찼네요. 이거는 알이네요. 자, 알장입니다. 알장 화분. 그리고 예, 이거는 좀 더 알이네요. 이제 산란을 했는 거네요. 자, 이거는 화분장입니다. 그래서 요래 놓고 알, 자, 왕이 붙었는 거, 자, 한 장을 더 끌어올리겠습니다. 3단에 숙성시킨 꿀장을 올렸기 때문에, 자, 이거는 6대6으로 맞춰야, 요거는 일단은 위로 올리겠습니다. 완전 봉판이니까. 자, 일단 위로 올려서 대기시키고, 요거를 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완전 봉판이네요. 자, 그러면은 봉판 한 장을 올리고, 예, 정리 채밀하고 보관하고 있는 소비 두 장을 이거를 사이사이 넣어줄까? 예, 소비 청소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거 한 장 하고, 예, 요거는 조금 자기네들이 산란하고 하면은 수정을 해야 되는 소비 한 장, 요래 넣어주고, 자, 이렇게 산란을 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6mm 맞추겠습니다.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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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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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새끼들 왜 이렇게 올라와? 나 죽는다. 올라오지 마. 예.
예, 요거는 개상에 있던 지금 꿀장, 석장. 자, 요거는 화분 충판 그 올렸는 거. 요거는 봉판입니다. 몇 개 올리고 두 장 요래 올리고, 자, 바깥에 꿀장 하나 붙이고, 자, 이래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모릅니다. 뭐 이게 저는 뭐 지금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다가 화분을 얹고요. 화분을 화분짝을 얹어줍니다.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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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자, 그러고 여기 3층에는 꿀을 지금 뭐 3층에 어느 정도 봉기되고 이런 거는 올렸는데 더 이상 올릴 데가 없기 때문에 뭐 제리하는 거 위에 힘들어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제리 테스트를 하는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3층에 이렇게 올립니다. 그래 갖고 계속 꿀은 채울 거는 채우고 들어오면은 채울 거는 채우고 숙성하면서 2층에는 번거롭고 힘들지만은 2층에서 제리 테스트 겸 생산은 계속 해볼 작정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꿀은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6월 말경 밤꿀 끝날 때까지 안 따고 마지막에 딸 그럴 계획입니다. 자, 토종꿀도 1년에 한 번씩 뜨지 않습니까? 결국은 자기네들의 육아하고 먹고 살기 위한 먹이를, 완전한 먹이를 만들어 놨을 때, 지금 그래 뜨면은 똑같지 않습니까? 저희 사양 무밀기가 들어와서 사양 시작하기 전까지 이렇게 키우면은 오랫동안 꿀을 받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숙성꿀에 화분도 그 다음에 프로폴리스도 자연스럽게 같이 포함되고 이러기 때문에 꿀도 훨씬 더 좋은 양질의 좋은 성분이 듬뿍 들어가 있는 꿀이 생산되지 않을까. 뭐 번거롭고 힘들더라도 그렇게 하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꿀에 대해서 한번 영상 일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모임을 갔더니 꿀을 꿀은 땄느냐 묻길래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숙성꿀 따려고 아직 채밀을 안 했다. 아직 꿀을 안 땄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할 거다. 그래, 원래 꿀이 많이 안 나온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원래는 꿀이 얼마냐고 물었길래 저는 숙성꿀 그렇게 따서 얼마 받겠다 이러니까 뭔 꿀이 그래 비싸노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충분히 해주고, 아, 그렇구나. 다른 사람에 비해 그렇게 일반 꿀 따는 거에 비해서 세 번, 네 번 딸 때 한 번도 못 따고 이러면은 그 정도는 받기는 받아야 되겠다면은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숙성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완숙꿀에 대해서, 숙성꿀도 밀개 겨우 어느 정도 3분의 1만 되는 것도 따고 숙성꿀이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끼고, 반 이상 숙성되고 난 다음에 따는 분도 숙성꿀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우리 봉주가 양식급 돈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한번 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서 하여튼 일기를 한번 남겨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리 생산군으로 바꾸는 것을 영상 일기에 한번 남겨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제리를 처음 배우고 혼자서 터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이 맞는지 틀리는지 모릅니다. 저는 제 생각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렇게 구성하는 거고 일기에 남기는 겁니다. 자, 그러고 또 저는 대부분 다 일상이왕으로 할 수 있으면은 일상이왕으로 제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연습하고 있는 내통도 일상이왕으로 하고 있는데 접수율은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신앙이 만들어지는 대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